안녕하세요. 하늘하늘하늘TV 하늘입니다. 안녕. 오늘은 얼초 공룡과 얼초 버섯이 있는데 그 중에서 먼저 얼초 공룡을 해볼 테니까 한번 뜯어볼까요? 뜯어보았더니 이렇게 됐고 똑같은 모양이 나왔죠? 이거는 이렇게 났고 이거는 가지가 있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고 이거 뿌리는 게 있고 잠깐만 이거 뭐지? 이렇게 공룡이
맞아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네.
아, 재밌겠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이거를 따볼게요. 진짜 뜨거워.
하늘이의 이를 이용해서 따보았고요.
이게
우와.
이 정도면 됐고 조금 남았거든요.
오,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진짜, 진짜 공룡 만들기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벌써 하늘이의 입에 침이 가득한 것 같은데요?
네, 진짜, 진짜 먹고 싶어요.
<laughs> 우와. 얼마나 달콤하게요.
네, 엄청 다 짜잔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 저기 냉장고에 한번 넣어볼게요. 버섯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 전에 이거를 조금 뿌려버릴게요.
이쁜 토핑이자를 만들 수 있나요?
8개요.
자, 이제 된 것 같아요.
나머지는 일단 놔둘게요. 그리고 이걸 아까 데운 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우와, 진짜 잘 나와요. 여기에다가 그러면 여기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8개까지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홍색을 한번 더 가위로 뜯어주세요.
네. 오, 아름다운 색깔이 섞여 있어서 너무 이쁠 것 같네요.
맞아요. 꽉 찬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결국은.
너무 많이 듬뿍듬뿍 <laughs> 넣어서 넘쳐버렸어요. 자, 이것도 냉장고에 한번 넣어볼까요?
네, 이게 너무 넘쳐요.
고고싱!
공룡을 이렇게 됐는데 공룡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공룡이 만들어졌는데 뒤쪽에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입속으로 들어갔어요.
이거 맛있죠?
네, 엄청.
아주 잘 만들었죠?
네.
어때요? 재밌었어요?
네. 할머니가 만들어봤어요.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사랑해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